안녕하세요. 화요일에 인사드리는 생방송 지금 충북은 진행의 조승민입니다. 생방송 지금 충북은 이번에는 백지원 리포터가 준비한 소식 만나볼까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지난 시간 지금 충북은을 통해서 여름방학과 휴가철에 아이들과 함께 둘러보면 좋은 박물관 소식 전해드렸죠. 오늘은 박물관 나들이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박물관들일까요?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보고 듣고 즐기며 알찬 체험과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슬기로운 여행을 원한다면 충북의 박물관을 찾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영동군, 보은군으로 떠나봅니다. 두 번째 박물관은 충북 보은군입니다.
우와, 에밀레 박물관?
도깨비 박물관이라고도 불린다는 에밀레 박물관. 이곳은 지난 2014년 화재가 발생해 현재까지 복원 중에 있다고 합니다.
에밀레 박물관은 우리나라 그 민속 연구의 그 산실인 박물관입니다. 특히 유명한 것은 이제 민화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걸 보급을 시작한 공간이기도 하고요.
이 박물관은 1983년 서울에서 보은으로 옮겨졌다고 하는데요. 한편에 자리한 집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야. 선생님, 여기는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많네요.
예. 그렇죠.
네.
예.
지금 이 양식이 교과서 같은 곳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어떤 건가요?
예, 이게 지금 보시는 건물이 우리나라 그 전통 건축 양식인 귀틀집입니다. 나무와 나무의 귀를 이렇게 짜 맞춰가지고 건물을 올렸다고 해서 귀틀집이라고 부릅니다.
통나무를 우물정자 모양으로 쌓아 올려 벽을 삼은 귀틀집. 주로 산간지방에서 볼 수 있었다네요. 자, 이번엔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민화전 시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유명 작가의 작품부터 도깨비, 호랑이 등을 담아낸 작품까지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보다 보니까 지금 작품마다 호랑이가 계속 등장하는데요? 여기도 여기도 저기도.
예. 아무래도 지금 현재 걸려있는 그 민화는 산신도가 많이 걸려있다 보니까 호랑이가 많이 등장을 하고요.
이 작품들 역시 민화에 매료돼 도깨비 등을 연구하던 고 조자용 박사의 수집품이랍니다.
<gasps> 우와! 와, 엄청 크다. 멋있는데요?
예, 전통 왕도깨비의 특징에 맞게 왕방울 같은 눈을 가졌고 주먹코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입은 함지박만큼 커다랗게 벌리고 있는 전형적인 왕도깨비 상입니다.
어렸을 때는 도깨비 하면 잡아갈까 봐 막 <laughs> 무서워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 정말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좀 익살스럽기도 하고요.
예. 예, 보통 일본의 온이라든지 중국의 도깨비 그런 귀신들은 그 사람을 해하는 도깨비예요. 귀신들이고, 그런데 우리나라의 도깨비는 사람을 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과 같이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돕고 그렇게 함께 살아가는 그 도깨비입니다.
박물관 곳곳에서 이런 도깨비 조각들도 볼 수 있는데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박물관 한편엔 카페도 자리하고 있어서 차 한 잔의 여유도 즐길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도 도깨비가 있네요.
네, 이곳은 문화예술 전시, 공연, 세미나 등도 진행하고 있는 복합 문화공간이랍니다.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간 곳인데 앞으로 에밀레 박물관 어떤 곳으로 만들고 싶으세요?
에밀레 박물관의 복원은 아직도 끝난 건 아니고요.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고 지속적인 복구와 복원을 통해서 이 공간을 활용한 지역의 문화 콘텐츠 허브로서 발전시켜 나가는 게 저희의 꿈입니다.
우리 국악의 역사와 아름다움을 느끼고 민화와 도깨비 등 민속문화를 살펴볼 수 있는 곳. 이번 여름엔 박물관 탐방 떠나보세요.
네, 박물관 탐방 두 번째 이야기 잘 보고 왔습니다. 영동군과 또 보은군을 방문했는데요. 먼저 영동에 있는 그 난계 국악박물관, 그 세상에서 제일 크다는 북인 천고도 있고 다양한 국악기들도 있어서 참 볼거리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난계 국악박물관에서는요, 우리 국악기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의 악기도 함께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물관 내에 난계 국악기 제작촌이 함께 위치해 있어서요, 일정이 맞으면은 우리 국악기를 만드는 과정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을 하시면요, 우리 국악기를 연주하는 방법을 배우고 직접 연주까지 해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남녀노소 관계없이 많이 참여해 주신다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보은군의 에밀레 박물관. 사실 저는 이번에 처음 알기는 했는데 그 도깨비가 많잖아요. 아이들이 또 도깨비 하면 굉장히 관심 많이 가지고 좋아하잖아요.
네. 그쵸.
참 이색적인 그런 전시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에밀레 박물관은요, 우리 전통 문화를 보존하고 계승하기 위해서 평생을 연구에 매진했던 고 조자영 박사께서 그 에밀레 종소리에 반해서 박물관 이름을 지으셨다고 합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복구 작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한된 시간과 인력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요.
금, 토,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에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시면 우드 버닝 체험도 해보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많은 전시와 공연, 강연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